한때 세계 경제를 이끌며 모두의 부러움을 샀던 나라, 일본을 기억하시나요? 천구백팔십 년대 그들은 모두가 꿈꾸던 미래 그 자체였죠. 혁신적인 기술과 압도적인 경제력으로 전 세계를 호령했고, 일본의 기업들은 글로벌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주역으로 손꼽혔습니다. 하지만 이토록 빛나던 경제가 어느 순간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는 이름의 깊은 터널 속으로 사라져 버렸습니다. 대체 일본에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가 오늘날, 바로 지금 우리에게 던지는 섬뜩한 경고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과거의 경제사를 되짚어보는 것을 넘어 일본의 경험은 마치 거울처럼 현재 한국 사회가 직면한 문제들과 놀랍도록 닮아있음을 깨닫게 합니다. 이 영상은 일본의 실패 속에서 우리가 미래를 구할 귀중한 통찰과 지혜를 얻을 수 있다는 강력한 믿음으로 시작됩니다. 과거의 그림자 속에서 우리의 미래를 밝힐 열쇠를 함께 찾아보시죠. 그 빛나던 일본 경제의 정점은 바로 천구백팔십 년대였습니다. 당시 일본은 전 세계를 무대로 엄청난 경제적 황금기를 구가했죠. 사람들은 한없이 미래를 낙관하며 희망에 부풀어 올랐고, 경제 지표들은 연일 최고치를 경신하며 모두의 기대를 한껏 드높였습니다. 이 시기, 일본 사회는 그야말로 경이로움 그 자체였습니다. 도쿄의 밤하늘은 수많은 빌딩의 불빛으로 휘황찬란하게 빛났고, 활기 넘치는 거리에는 고급 외제차들이 물결을 이루었죠. 사람들의 소비는 상상 이상으로 화려했습니다. 수백만 엔짜리 명품 가방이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갔고, 최고급 레스토랑은 예약조차 어려울 정도였으니까요. 골프장 회원권은 부의 상징이 되어 상상하기 어려운 가격에 거래되었으며, 예술품 경매에서는 일본인들의 통 큰 구매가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특히 부동산과 주식시장은 그야말로 광란의 도가니였습니다. 도쿄 한복판의 땅값은 천정부지로 치솟아 당시에는 도쿄의 황궁 부지 하나면 미국 캘리포니아 전체를 살 수 있다는 농담이 현실처럼 받아들여질 정도였죠. 부동산 가격 그래프는 마치 로켓이라도 쏘아 올린 듯 가파르게 수직 상승했고, 주식시장 또한 열광적인 분위기 속에서 연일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사람들은 땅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 주식은 사면 오를 수밖에 없다는 맹목적인 믿음에 사로잡혔습니다. 모두가 너도나도 빚을 내어 부동산과 주식에 투자했고, 자고 나면 자산이 불어나는 기적을 경험하는 듯했죠. 이른바 토지 신화가 사회 전반을 지배하며 사람들은 이 영원할 것만 같았던 황금기가 결코 끝나지 않으리라 확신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지만 그 화려함 속에는 어딘가 모를 불안감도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경제는 실물 가치와는 동떨어진 채 자산 가격의 거품으로만 부풀려지고 있었으니까요. 사람들의 과도한 낙관론과 투기 심리는 이미 임계점을 넘어서고 있었고 비정상적인 자산 거품은 언젠가 터질 수밖에 없는 시한폭탄과도 같았습니다. 모두가 흥청망청 파티를 즐기지만 그 파티의 끝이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애써 외면하고 있었던 거죠. 이처럼 비현실적인 자산 거품은 과연 어떤 결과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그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모두가 영원할 것이라 믿었던 그 황금빛 파티는 놀랍게도 너무나 갑작스러운 방식으로 막을 내리게 됩니다. 일본은행이 물가 안정을 명분으로 금리를 급격히 인상하고 정부가 부동산 대출 총량 규제라는 칼을 빼들었을 때였죠. 투기 과열을 잠재우려 했던 이 조치들은 마치 거대한 비눗방울에 날카로운 바늘을 꽂은 듯 순식간에 자산 거품을 터뜨려 버렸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일월 니케이 주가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찍은 지 불과 몇 달 만에 무섭게 폭락하기 시작했고 부동산 시장 역시 얼어붙으며 거래가 실종되는 전례 없는 사태를 맞이하게 됩니다. 어제까지 수억 원을 호가하던 땅과 주식은 순식간에 휴지 조각으로 변했고 부동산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던 맹목적인 믿음은 처참한 현실 앞에서 산산조각 났습니다. 수많은 기업은 담보가치가 사라진 자산을 끌어안고 연쇄부도에 직면했고 은행들은 부실 채권의 늪에 빠져 금융 시스템 전체가 마비될 지경에 이르렀죠. 한때 활기 넘치던 도시는 침묵에 잠겼고 건설 중이던 고층 빌딩들은 흉물스러운 철골 구조물로 멈춰 섰습니다. 사람들의 얼굴에는 희망 대신 공포와 절망이 가득했으며 정부 당국자들조차 우왕좌왕하며 이 거대한 위기 앞에서 속수무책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아니, 애써 외면했던 붕괴의 서막이 그렇게 시작된 것이죠. 하지만 문제는 단순히 버블 붕괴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일본 경제는 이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장기적인 침체의 늪으로 빠져들게 되는데 이를 흔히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 부르죠. 여기에는 몇 가지 구조적인 병폐가 깊숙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우선, 인구 구조의 변화가 심각했습니다. 빠른 고령화와 저출산은 생산 가능 인구를 감소시키고 내수 시장을 위축시켰으며 사회 활력을 떨어뜨리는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습니다. 텅 빈 시골 마을과 줄어드는 젊은 세대의 모습은 일본 사회의 미래를 암울하게 비추는 거울과도 같았죠. 기업 문화 역시 경직되어 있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고 과거의 성공 방식에만 매달리는 보수적인 문화는 새로운 혁신과 성장을 가로막았습니다.
젊은 인재들은 무기력감에 빠져들었고 대기업 회의실의 분위기는 활기보다는 낡은 관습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게다가 일본은 버블 붕괴 이후 고질적인 디플레이션, 즉 물가 하락의 악순환에 시달렸습니다. 그렇다면 일본이 겪었던 이 잃어버린 삼십 년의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놀랍게도 과거 일본의 모습은 현재 한국 사회가 직면한 여러 문제들과 소름 끼치도록 닮아 있습니다. 치솟는 부동산 가격과 과열된 주식시장, 빠르게 진행되는 고령화와 심각한 저출산 문제, 그리고 과거의 성공에 갇혀 혁신을 주저하는 기업 문화까지 우리는 일본이 걸었던 길의 여러 그림자를 목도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사례는 우리에게 자산 거품에 대한 끊임없는 경계심을 가질 것, 그리고 문제가 더 커지기 전에 선제적인 구조개혁을 단행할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인구 변화에 대한 장기적이고 실질적인 대응 전략을 마련하고 경직된 기업 문화를 깨뜨려 혁신적인 생태계를 조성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일본의 실패는 단순한 경제사가 아니라 현재 한국 사회가 직면하고 있는 복합적인 문제들의 미래 시뮬레이션과도 같습니다. 과거의 거울을 통해 현재를 직시하고 미래를 준비해야 하는 거죠. 오늘 이야기는 단순한 경제 분석을 넘어 우리 모두의 미래가 걸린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